버락 오바마 미국 대통령이 예고했던 대로 기후변화 대응 구상을 발표하면서 미국에서는 기후변화 논란이 뜨거워질 전망입니다. 오바마 대통령이 오는 십이월 파리에서 열리는 기후변화 국제회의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겠다는 구상을 밝힐 것으로 해석됩니다. 워싱턴에서 왕선택 특파원입니다.
오바마 대통령이 발표한 청정전력계획은 지난해 유월 공개한 초안에 비해 규제가 한층 강화된 것으로 미국 역사상 가장 강력한 조치로 평가됩니다.
Making sure that standing this critical issue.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미국 내 발전소의 탄소 배출량 감축 목표를 이천오 년 기준으로 삼십이 퍼센트로 제시했고, 풍력이나 태양광과 같은 재생가능 에너지 발전 비중 목표도 애초 이십이 퍼센트에서 이십팔 퍼센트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We're the first generation to feel the impact of climate change and the last generation that can do something about it.
오바마 대통령 구상에 대해 공화당 진영에서는 개인 업적을 위한 것일 뿐 미국 경제를 망치는 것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젭 부시 전 플로리다 주지사는 오바마 대통령 구상이 일자리를 빼앗아가는 결과를 낳을 것이라고 비판했고, 마르코 루비오 상원의원은 수백만 미국인들의 전기요금 상승만 초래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힐러리 클린턴 전 국무장관은 찬성을 밝혔지만 대선 쟁점으로 떠오를 경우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분석도 제기됐습니다.
Be smart about how we deal with it, whether it's Putin's aggressiveness in Europe or Chinese aggressiveness in the South China.
The problem is for somebody like Hillary Clinton right now, because coal plants are popular for some people in Pennsylvania and Ohio, Indiana, West Virginia, key states that are gonna be battleground states.
오바마 대통령의 환경정책 발표는 오는 십이월 파리에서 열리는 제이십일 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회의 일정을 염두에 둔 것으로 분석됩니다.
For their relationship, to work together, to learn. But, but, but if there's a tradition.
미국 국내적으로는 공화당 반발로 어려움을 겪었지만 십이월 파리 총회에서 천구백구십칠 년 교토 의정서를 대체하는 새로운 협약 체결을 주도할 경우 오바마 대통령 업적 가운데 최대 성과로 기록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워싱턴에서 YTN 왕선택입니다.